Oh my God, so cute, cute.
이거 아빠. 그리고 이거 엄마.
음, 이거 엄마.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사진, 사진.
아이고, 뭐야?
웰컴.
그래, 나 everything 축하. 그러니까 이게 치즈?
치즈는 아니고.
AJ 도나츠.
짜잔, 다른 데보다 좀 색깔이 좀
짜잔. 오, 그렇지. 그래, 심플한 도너츠가 좋아.
근데 아주 쫀, 예.
그럼 every time 저울 재는 거야?
응.
한 알이를 한 알이 더 필요해?
십칠 그램이야.
헉, 아빠 같다. 한 알 더 넣고 하는 거 보니까. 오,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어?
에스프레소 되는 거야? 야, 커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럼 번번이 사람들 만들어줄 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음, 세상에. 엄마야. 세상에. 이렇게 정교하게 하는 거야?
수박 주스.
텍사스. 음, 진한 거야? 걸쭉해? 그 사람들은 저걸 그냥 마시는 거야?
응.
이거는 또 샷.
나 한번 오리지널 맛 한번 볼까?
한 숟가락만 아빠.
아니야, 엄마, 엄마 내일까지 잠 못 자.
그래? 아들이 태워줘.
맛있다. 텍사스 도너츠가 유명합니다. 특히 이 집 도너츠가 더 유명합니다. 음!
잘려주지.
도너츠가 도너츠 색깔이 당근 색깔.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빈 박스.
어디 앉아?
여기가 너무 예뻐. 생갈비, 양념갈비. 오늘은 달라스에서 가장 맛있는 고깃집에 와서 고기 먹습니다. 이게 뭘까요? 짜잔! 가위를 주문을 했었습니다. 아들 머리를 잘라주려고. 잘라볼게요. 와우, 샥샥. 가격 대비 너무 괜찮습니다. 머리까지 한번 잘라보고 난 다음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성공적. 머리 한번 잘라보자. 가위가 아주 좋습니다. 가격 대비 대박입니다. 한 이십, 이십삼 그램 했습니다. 이십삼. 염색하겠습니다.
어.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배! 열심히 살고 또 만나자.
또 족발도.
음, 맛있다.
너무 안 되는데.
아빠 간장에 먹어. 진짜 맛있습니다. 꽁치구이.
그건 진짜 오랜만에.
건강하세요.
일박 이일의 짧은 여행이었는데 어땠어요?
괜찮았어?
잘 왔어?
여행 갔다 왔어?
한국도 번개불에 콩 꺼 먹듯이 갔다 오고 텍사스도 번개불에 콩 꺼 먹듯이 갔다 오고 다 잘 갔다 왔다고 생각해요.
음, 다시 한번 한 이 년에 한 번씩 돌아야겠어.
지금 열한 시 삼십 분 다 됐는데도 공항이 이렇게 바쁘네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안전하게 집에 돌아왔습니다.